네, 안녕하세요. 꽃집창업 도와주는 남자 leedaegang입니다. 예, 오늘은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 여기 서울숲역, 서울숲 왔는데 식당이 여기 괜찮은 곳이 하나 보여요. 해와 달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쪽에 들어가서 한번 맛있는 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먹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은 어떤 걸 먹을지 이따 영상에서 보시죠. 들어왔습니다. 예, 여기 해와달 식당인데요. 예, 이제 맛있는 거를 기다려보면서 윤두희 팀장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들어왔습니다. 서울숲역 해와달 들어왔고요. 이제 제육볶음이랑 김치랑 한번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열심히 제육볶음을 비비고 있는 윤두희 팀장님. 아, 맛있겠죠? 이제 찌개랑 같이 해서 후루룩 먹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서 다 비워버렸어요. 찌개도 이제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해와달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 행선지인 강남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서울숲 역에 왔습니다. 또 오니까 지하에 이렇게 싱그러운 것들이 보이네요. 콩콩 여자도 있고 스킨답서스도 있고 얘가 뭐였더라? 얘도 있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났습니다. 오래가는 식물들도 잘 식재가 되어 있는 것 같네요. 네, 이제는 강남역에서, 아니 선릉역에서 강남역으로 가기 위해서 지하철을 타려고 합니다. 역시 강남역은 항상 사람이 많네요. 자, 이제는 강남역 3번 출구 나와서 강남 토즈로 가고 있는데요. 토즈 가는 길에 이렇게 예쁜 꽃집이 있어서 잠깐 또 들러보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꽃다발도 여기 있네요. 네, 12,000원이고요. 자, 그럼 이제 토즈로 또 다시 가겠습니다. 강남 토즈타워에 왔습니다. 예, 제가 자주 애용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오늘 어떤 마케팅 관련해서 어떤 사장님 컨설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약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컨설팅을 할 텐데 이따 컨설팅 끝나고 나서 또 간단한 후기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자, 강남역에 왔습니다.